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주셨던 일부 예배 메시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묵상하면서 언약의 방향을 같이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모든 것은 흔들리고 무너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머릿돌을 바르게 놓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기초 위에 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찬송 두 곡 부른 겁니다. 굳건한 반석 되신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서야 되겠죠. 불신자들은 이 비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 찾아가서 점치고 굿하는 게 인생의 머릿돌 되어 있죠. 머릿돌이 잘못된 교인들은 또 복음도 종교로 생각하고 틀리게 말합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열심히 하면 보상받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래서 뭔가 해가지고 어, 축복받는 것, 복받는 것 이런 것이 전부 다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수준 높다고 하는데 사실은 똑같은 수준의 것이 깨끗하고 바르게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죠. 뭐 보답 바라지 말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뭐 나쁜 말은 아닌데 근데 그것도 복음은 아니잖아요. 우리는 뭘 붙잡아야 됩니까? 만약에 이 정도 수준이면은 불교하고 비슷한 것 아닙니까? 마음 비우고 욕심 버리고 착하게 살고 살생하지 말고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이 수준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오직 복음 아닙니까? 이 복음 놓치고 있으니까 불신자들이 도움을 못 받아요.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 반석 같은 그리스도, 반석 되신 그리스도를 인생의 기초로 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현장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응답이 이미 우리에게 온 줄 믿고 그 축복을 확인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니까 계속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기초니까요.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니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무엇이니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이 응답이 계속 온단 말이죠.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 언약을 다윗이 먼저 붙잡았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은 다윗이 한 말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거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요긴한 머릿돌이 될 것이다. 다윗이 절대 무너지지 않았던 이유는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인생의 기초를 놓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 아는 사람은 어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건지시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건축자들은 이 돌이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했다니까요. 아무 가치 없는 돌이라고 생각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버려버렸어요. 근데 그 건축자들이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무 가치 없게 생각했던 이 돌이 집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었다. 하나님 나라 세우는 그 일을 위하여 가장 기초가 되고 가장 중심이 되는 그 돌이 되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 아니냐. 이게 하나님이 하신 놀랍고 기이한 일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 반석 위에 서면 승리하는구나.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가 나의 반석이다. 여호와가 나의 피난처시다. 여호와가 나의 요새, 나의 산성이시다. 여호와가 나의 검이요, 여호와가 나의 방패다. 오늘 반석 되신 그리스도 위에 굳게 서는 응답을 다윗처럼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 의지할 게 없잖아요. 환경 의지하고 세상 의지하고 가진 것 의지할 게 없잖아요. 그것이 우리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별로 많은 의지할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의지할 것 없을수록 좋은 환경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반석 되신 그리스도만 의지할 수 있으니까요. 다른 거 의지할 생각도 안 하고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께 피하는 쪽으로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우습게 본다니까요. 아무 배경도 없는 것 아니냐, 아무 실력도 없고 아무 재산도 없는 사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세상에서 우습게 보겠죠. 아무 힘도 없는 사람 아니냐, 돈도 없는 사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반석 되신 그리스도의 배경 가지고 있고 그 반석 되신 그리스도 위에 기초를 놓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러면은 버린 돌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우습게 생각했는데 이거 가지고 세계 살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를 통해서 성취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이것을 가지고 포도원 농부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인이 포도원을 맡긴 농부들에게서 열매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내기도 하고, 종들이 보내, 종들을 보냈는데 이 맡긴, 맡은 사람들이 딴짓하고 종들을 오히려 구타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쫓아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들을 보냈죠. 그랬더니 약한 농부들이 나중에 아들까지 죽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인이 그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농부에게 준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한 게 뭡니까? 이 구원의 말씀, 복음 전하는 선지자들이 왔는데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선지자 죽였습니다. 복음 운동하는 단체는 이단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대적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한 겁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 율법 붙잡고 종교 붙잡고 행위 붙잡고 신비 붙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당장 역사 일어나는 것처럼 볼 때 복음 붙잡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우습게 보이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렇지 않거든요. 당장 증거 아무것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사실은 하나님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우리가 정말 복음 붙잡으면, 정말 복음 운동 제대로 한다면, 정말 언약 붙잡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현장에 증거 주십니다. 그죠? 현장에 분명히 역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문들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당장 안 열린다고 해서 그러면 복음이 복음 아니냐? 아니거든요. 당장 뭔가 눈에 보이는 역사 안 나타나고 열매 안 일어나고 부흥 안 된다고 해서 그럼 그게 실패냐? 아니거든요. 노아 같은 사람이 복음 전했는데 영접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방주 안으로 들어오라고 그렇게 초청했는데 자기 가족 말고 누가 들어왔습니까? 근데 이게 세계 살린 거거든요. 예레미야가 복음 전할 때 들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이 복음이 결국 어떻게 된 겁니까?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일 것이다. 아무도 안 들어주고 결국 감옥에 갇혀가지고 있는데 그 시위대 뜰에서 하나님 말씀이 임했고요. 이 말씀이 당대 아무 역사 못 일으킨 것 같은데 한 몇십 년 지나가지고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전도자를 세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시대를 변화시켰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당장의 잠시의 것을 가지고 판단하는 수준 낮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시대 주신 성경적 전도운동, 한 시대 주신 언약이 맞다면 된다 안 된다 넘어서서 오늘 언약의 여정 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걸 가지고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 되게 만들어서 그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 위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도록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바로 여러분들이 쓰임받고 계신 줄 믿습니다. 증거 오게 될 것입니다. 증거 상관없이 우리는 이 언약만 붙잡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언약 붙잡았죠. 예수님 베드로에게 이 반석에 내 교회 세우겠다 말씀하셨죠. 베드로가 법정에서 이 말씀을 또 인용한 겁니다. 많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이름 주신 적이 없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만이 그리스도다라고 담대하게 증거했습니다. 말씀의 흐름이 다윗에게서 이렇게 성취되어 가지고 베드로에게까지 온 겁니다. 이 빛을 선전하도록 우리를 부르셨구나. 이 그리스도의 빛을 선전하라고 우리를 불렀구나. 이것을 깨닫고 복음 붙잡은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만 맡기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복음이죠. 교회가 싸움, 인본주의, 자기주장 이거 가지고 기초 놓으면 안 되겠죠. 우리는 오직 복음 붙잡고 오직 복음 위에 기초 놓고 이 오직 복음의 기초 위에 모든 삶을 세팅하는 응답, 망대 세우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 복음을 우리 인생의 기초로 삼고 현장으로 들어간다. 흑암의 권세, 세상 권세, 사탄의 권세가 무너지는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시겠지만 미래에 더 큰 증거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 후대를 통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지속될 전도운동의 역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이 소망의 미래를, 영원한 미래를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응답이 회복되는 역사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머릿돌을 놓는 귀중한 날이 되게 하시며 기초를 반석 위에 놓는 시간표가 되게 하시며 내 인생을 새롭게 하는 시작이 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다가 최고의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시고 이 돌을 어떤 누구도 막을 수 없게 하시고 그 반석 위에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지도록 은혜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 생명의 복음, 능력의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복음 의지하여 보좌 앞으로 나가오니 하나님, 보좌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시공간 초월하는 그 능력으로 우리를 견고케 하시며 이삼칠의 빛을 비출 수밖에 없, 없도록 그리스도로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렘넌트 다윗이 붙잡았던 언약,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그 언약, 베드로가 붙잡고 초대교회가 붙잡았던 그 언약, 오직 그리스도의 이 언약으로 충만케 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충만하게 살아나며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속에 충만케 회복되며 이것을 가지고 가는 모든 현장에 에덴에서부터 있었던 근원적인 복이 더 크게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 전도자 가는 모든 걸음마다 주의 천사 동원되며 사탄의 권세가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속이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역사하는 사탄의 전략이 무너지게 하옵시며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비밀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비밀과 언약 성취의 역사가 제자운동과 말씀운동과 전도운동, 생명운동과 함께 망대운동과 함께 우리 현장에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렘넌트 전도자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앞서 주의 사자가 동원됨으로 응답의 모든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반석 위에, 그리스도의 이 반석 위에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은혜의 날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든 응답의 문들이 천국 열쇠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